거리에서 만난 하나님 46번째 이야기. 당신은 나의 아내요.
신부 출.
<laughs>
아유, 이 등신 같은 놈. 지 기집이 어떤 기집인지도 모르고 결혼을 다 하네. 아유, 참나.
신랑 재배.
그러게 말이여. 얼굴만 반반해가지고. 사람들이 저 여자를 뭐라는 줄 알아?
아이, 뭐란디?
문고리랴 문고리. 지나가는 남정네들마다 다들 한 번씩 저 손을 잡아봤다고 문고리라는구먼.
신부 사배.
아이고, 등신. 그래도 좋단다. <laughs>
자, 이제 신랑 신부 합판 주.
아이고, 그 제정신이 아니구만. 어디 잘 사는지 보라니께.
이제 좀 살겄네. 뭔 결혼식이 이렇게 길냐?
이제 당신은 내 아내요. <laughs>
놀고 있네. 누가 당신 같은 작자가 마음에 들어 결혼한 줄 알아? 그 빚만 아니었어도 너하고는 절대 아니었어. 알아?
아이, 괜찮요. 예전에 어떻게 먹고 살았든 누굴 만났든 상관없구먼. 엄먼 사람들이 아무리 뭐라고 해도 이제 내 신부고 내 아내니께. <laughs> 나가 빚도 다 갚아줄 것이구먼. <laughs>
지랄하네.
당신은 내 아내요.
저리 안 가?
<laughs>
내 몸에 손끝 하나라도 대기만 해봐. 확 죽여버릴 테니까. 나한테 남편 노릇 할 생각 하지도 말어. 어쩔 수 없이 한 집에 살아도 내 몸뚱이도 마음도 다 내 것이니까. 알겠어?
아이고, 그래도 내 신부구먼. 엄먼 당신은 내 아내요. <laughs>
왜 이렇게 더러운겨?
이게 뭔 소리야? 아, 착착 좀 아니야. 저 화상 이제 막 잠들었는데.
<laughs> 아이, 깨든 말든 별 수 있겠어? 눈 뜨고도 지 마누라 뺏길 놈인디.
이미 뺏겼지.
이리 와보더라고.
아우, 몰라. 저 인사 얼굴만 봐도 얼마나 깝깝한지. 내가 무슨 생각으로 저 화상이랑 결혼까지 했는가 몰라.
아이, 무슨 생각이? 나랑 야밤 도주할 생각이지. 아이, 얼른 가자고.
어딜?
아이, 왜 이리 앙탈이야? 아이, 몰라 물어? 두 말 말고 따라오라니까.
아이, 나도 모르겠다. 얼른 가더라고. <laughs>
아유, 아유, 아, 여보. 아니 이게 대체
아, 뭐여. 빨리 애나 받지 않고.
아니 애를, 아니 다 당신이 낳은겨?
그럼 누가 낳았겠어?
아니 우리 애요? 아이고 이게, 아니 당신 애를 낳으러 집을 나갔던겨? 아이 그럼 말을 하지 그랬어.
이 등신아, 애가 생겨야 애를 낳지.
아니 그럼 누구 애를?
알아, 뭐여. 빨리 밥이나 갖고 와, 배고프니께.
그래요. 아, 그러면은 이 애는 내가 키워야 되겠구만.
뭐?
<laughs> 아니 나는 당신 남편이고 당신은 내 아내니께 말이요.
아,
이 애도 내 애지. 안 그래요?
저 화상 진짜 미쳐도 유분수지.
<laughs>
아이고,
그래요. 어떻게 살았건 뭘 했든 상관없지. 엄먼 당신은 내 아내니께. <laughs>
아이고, 미쳤지. 이놈의 집구석. 바깥엔 좋은 게 얼마나 많은데 내가 왜 또 여길 기어들어와가지고. 집만 정리해서 난 나갈 것이구만.
아니, 무슨 구경 났어? 저리들 안 비켜!
아니, 이년이 어디서 침을 뱉어? 가만히 있지 못해요?
그래서 이 여자를 얼마의 종으로 판다 이 말이오?
그 은 5냥 반하고 보리 18말만 주쇼.
어느 주막에 있었는지 이렇게 닳고 다른 여자를 누가 그 돈을 주고 사나? 은은 됐고 보리 열대만만 받으시오. 데려가 허드렛 일이나 시키게.
뭐야? 아, 진짜 미친놈이 날 뭘 보고.
내가 살게요. 은 5장 반하고 보리 18말뿐 앉아 금이라도 주고 자가 살 것이구먼요.
난 안 갈 것이오. 아까 그 양반 나 좀 사가쇼. 이?
왜 이래?
아저씨, 나 좀 사가요.
아이, 잠만 말고 따라오더라고. 자, 여기 돈 받으시오.
아, 그려.
이거 안 나?
후딱 데려가쇼.
아이, 가잔 말이오.
아, 이거 놓으란 말이야. 이거 놔! 대체 뭐 때문에 찾아온겨? 집 나가 이놈 저놈 잡놈한테 몸 팔고 여기저기 보리쌀에 팔리는 거지 같은 꼴을 보니 속이 시원한겨? 그런겨?
당신은 내 아내요.
뭐?
당신은 내 아내요.
이 화상이 지금 날 조롱하는겨? 너의 자식까지 낳아서 내던진 걸 지금 나한테 이렇게 갚는겨?
괜찮요. 어떻게 먹고 살았든 누굴 만났든 상관없구먼. 암만 사람들이 말이요, 아무리 뭐라고 해도 당신은 내 신부고 아내니께 나가 빚도 다 갚아줄 것이구먼.
지랄하네.
당신은 내 아내요.
저리 안 가. 내 몸에 손끝 하나라도 대기만 해봐. 확 죽여버릴 테니까.
당신은 나를 이제 남편이라고 부를 것이구먼. 나는 당신을 처음 만났을 때처럼 기쁘게 볼 것이고 말이요. 그리고 그 거친 입에서 거친 말을 싹 다 거두고 다시는 다른 남정네들 이름을 부르게 하지 않을 것이구먼. 당신은 영원한 내 아내니께 말이요. 당신은 내 아내요.
아유, 울지 마, 이 사람아. 당신은 내 아내요.
남편을 두고 다른 남자들과 끊임없이 음란한 죄를 짓는 아내. 음란한 마음으로 세상을 사랑하고 돈을 받기는커녕 오히려 돈을 줘가면서 음란한 짓을 하는, 망가질 대로 망가진 채 남편에게 돌아올 줄 모르는 아내가 바로 우리 모습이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.
당신은 내 아내요. 당신은 내 아내요. 이것은 돌아가고 싶어도 돌아갈 수 없는 음녀와 같이 더럽혀진 우리에게 성경의 호세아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. 하나님은 세상의 온갖 쾌락과 정욕에 빠진 당신이 얼마나 더럽혀지고 얼마나 실패하고 얼마나 넘어졌든 상관없이 그런 당신을 사랑하시고 다시 회복시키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.
그 일은 십자가에서 이미 다 이루어졌습니다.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다시 산 십자가로 당신을 부르시고 새롭게 하실 수 있습니다. 이 복음을 믿으세요. 당신을 영원히 사랑하는 신랑, 예수 그리스도가 당신의 생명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.